안녕하세요. 벙치는 KCM 창고입니다. 어, 오늘은, 어, 그 타이틀리스트 복귀 웨지, SM9이 출시를 했죠. SM9이 출시를 해서 제가 SM9을 구매를 했습니다. 어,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아이언이 P770입니다. P770인데, 어, 피칭, 피칭 각도가 4 6도예요 그런데 제가 웨지를 구성을 어떻게 했냐면, 48도, 52도, 5660, 이렇게 세팅을 했더니, 48도하고, 그, 피칭하고의 갭이 너무 없어요. 거리가 거의 차이가 없어. 한 5m? 5m 밖에 차이가 안 나서. 약간, 거리 구성할 때, 거리를 볼 때, 지금 이 피칭을 사용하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. 48도가, 어그러니지4 몇지... 8도좀더 묵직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, 48도가 오히려 잘 맞았을 때더 멀리 가더라고요, 피칭이. 그래서 이번에 s m 9이 출시를 해서, SM9을 새로 구성을 했습니다. 오고, 이렇게 세 개를. 구매를 했는데, 요거를 한번 시타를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. 같이 한번 보실까요? 이야, 이 멸치는 새거 까는 맛이죠? 이거를 잘안 써서. <laughs> 뜯을 줄도 모르겠다. 빨간 거, 요, 요. 비엔나 소세지, 요 벗기듯이. 빨간 거를 벗기면. 이뭔 개소리야? 자, 헤드도. 비닐 벗겨냅니다. 그냥 벗겨, 뭐, 잡히쓸 건데. 아, 이 모양 봐요. 모양 봐요. 아, 영롱하다. 아, 까리합니다. 세브라서 그렇겠지. 며칠 쓰면 똑같겠지. 응. 어, 58도인데, 어, 12. 바운스네요. 12 바운스. D 그라인더. D 그라인더 12 바운스. 보이시나요? 일단 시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, 그, 필드에서, 어 시작할 때 탈출이 되게 용이하네요 근데 제가 조금 느끼기에는 이 숄이 좀이 이 부분이 페이스 면이 좀 넓어진 것 같아요 기존에 내가 가지고 있던 이게 5 6인데이숄 면이 이 헤드 페이스 면이 좀더 넓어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아무래도 지금은 공에 닿이는 면적이 넓어지면 아무래도 그만큼 스피닝이 더잘 먹겠죠? 한번 느낌을 볼게요 어 응. 좋아요 새거, 새거 감성 있어요 바쁜 밥 몰라 어, 이 새끼 한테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 굉 굉장히 좋습니다. 제가 58도는 처음 써보는데 어, 좋은 것 같아요. 도 차이긴 한데 이게 바운스가 좀 넓은 편이고 그래서 오그 제가 지금 생 기준에 설정을 하보면 오리보다 크게 체감상 크게 거리감이 다른 것 같아요. 좀더 부드럽게 탄도가 좀더 나오는 것 같긴 합니다. 훨씬 이도 차이가 나요. 밥도를 한번 같아. 밥을 먹을 것 같아. 밥을 먹을 것 같아. 밥을 먹10 같아. 밥을 먹을 것 같아. 밥을 먹을 것 같아. 밥을 먹을 것 같아. 도도 기존에 제가 가지고 있던 52도랑 크게 차이가 안 느껴지네요. 왜냐면 이게 제거 기존에 가지고 있던 건 F 그라인더거든요. 이건 S 그라인더인데 이게 숄이 좀더 넓어 보이긴 해요. 밑에 바운스가 좀더 넓어 보이는데 이게 8바운스 거든요 8바운스 이게 1 0바운스 어 느낌이 좋아요. 뭔가 또 넓어 페이스 면이 되게 넓게 느껴져서 컨택할때 약간 부담감도 그 덜하다고 해야되나 그런 느낌 이 <목소리> 느낌은 되게 좋습니다 <목소리> 아 원래 타이틀은 원래 복기 종류를 쓰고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떤 느낌이 크게 희질감도 없고 좋은거 같아요 <목소리> 세거니까 그러니까 좋겠지 <목소리> 다음. 늘 이거는 8바운스의 f 그라인드입 8바운스에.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48도도 F그라인드. 1 0바운스의 F그라인드. 1 0바운스의 F그라인드. 이거는 8바운스의 F그라인드. 바운스가 조금 좁죠? 이거는 1 0바운스는데 그 드라이버라서, 크게 그 전에 48도랑 느낌은크게 <laughs> 다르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네. <laughs> 아, 되게 좋아요. 이게 50도인데, 제거 48도랑 거의 똑같이 가요. 왜 그런지 모르겠어. 똑같이. 마우스 때문 48도를 120, 125 정도 보고 치면 택시인데. <laughs> 사 50도인데도 그런거답니다 125 가던게 120까지 5m 차이 나네요 근데 이렇게 차이가 나야 돼. 요 왜냐면 피칭이 제가 135정도 같은데 135정도 가지네요 음. 음, 새거라서 그럴수도 있지만 음, 느낌괜찮은것 같아요 s m 9 이번에 뭔가 페이스 면도 좀 넓어진 느낌도 있고 뭔가 좀뭐 심리적으로 조금 안정감이 든다고 해야 되나? 뭐잘 맞을 것 같은? 백스피니 되게 잘 걸릴 것 같은? 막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. 어드레스 들어갔을 때부터 되게 숄리 넓으니까 마, 심리적으로 좀 안정감이 좀 드는 것 같아요. 음, 일단 필드에서또 사용해보고 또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, 지금 케이스 창모였습니다 전화로 되세요.